하루 십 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헌터입니다. 아, 최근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들을 데일리로 전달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비엠, 뭐 어보브 반도체, 우리기술차 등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큰 수익들을 지속적으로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과 같은 좋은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어, 매일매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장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무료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엔에프와 에코프로비엠 뒤에 있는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장비라고 문자를 보내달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들은요, 이차전지 장비주 중에 top pick으로 볼만한 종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 포인트를 꼼꼼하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해드릴 텐데요. 바로 피엔티라는 종목입니다. 자, 시월달 들어서 급격한 우상향 흐름들이 나오면서 시세가 분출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아직도 과거 고점 대비해서는 크게 할인을 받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룸이 많이 열려있는 이차전지 장비주 중 top pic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피엔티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요. 일단 피엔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차전지 전극공정 관련 장비를 만드는 게 주력인 회사입니다. 장비가 주력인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전극공정 장비 쪽에서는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피엔티라는 기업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뭐 씨아이에스 같은 후발주자가 있는데 여전히 시장 점유율은 아직 이 피엔티가 일 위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전극공정 장비 기술력이 워낙 압도적인 기업이다 보니까 인도라든지 해외 시장 공략이 지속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가장 먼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고객사가 안정적이라는 점들, 우리가 알 수 있을 만한 이차전지 대부분의 기업들은 피엔티라는 기업과 거래를 했던 레퍼런스가 있을 정도로 피엔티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도 선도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최근 핫한 사업까지 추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이 회사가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이죠. 양극재 생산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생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엘에프피 양극재는 지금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쪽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게 엘에프피 배터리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양극재를 이제 피엔티가 생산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지금 이 양극재 같은 경우가 이천이십오 년 현재죠. 삼 기가와트 정도의 양극재를 연내에 생산할 계획이 있고요. 친환경적이면서도 원가 절감이 가능한 수계 공정을 적용했기 때문에 타사 대비했을 때 양극재 쪽에서는 경쟁력을 확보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바로 지금 이 피엔티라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역시나 피엔티 같은 경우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죠. 이에스에스용 각형 배터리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배터리까지도 이제 이 회사가 만들겠다라고 지금 전략을 짜고 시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경북 구미 사공장이 있습니다. 어, 일단 영 점 이 기가와트 규모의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각형 배터리를 생산할 예정이고요. 지금 올 연말까지 라인을 세팅을 하고 시제품, 연말 시제품이 생산될 예정입니다. 어, 소재, 셀, 제조, 그 다음에 장비까지 아우르는 어떻게 보면 턴키 솔루션 제공을 할 수 있는 기업으로 발돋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고객사의 확대가 기대가 되고요. 일단 주요 고객은 처음에는 스타트업이라든지 신규 셀업체가 될 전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아이 인프라가 급증을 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메가 트렌드에 맞춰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장비, 소재, 셀 제조까지 전방위적으로 지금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가장 큰 수혜가 기대가 되는 게 바로 이 피엔티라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엘에프피 양극재, 이에스에스 배터리, 그리고 추가적으로 동박 사업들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도 중국 내 삼만 톤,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한 오만 톤까지 capa가 확장할 예정입니다. 전체 가동 시에는 오천억 원 이상의 매출이 가능할 걸로 보고 있고요. 동박 사업부도 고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어, 정말 다양한 첨단 사업의 사업이 되고 있는 동박 같은 경우도 앞으로 시장 성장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엘에프피, 양극재, 이에스에스 배터리, 그 다음에 장비 플러스 동박까지 지금, 어, 이런 사업들, 신사업들이 본격적으로 매출을 시작을 한다라고 한다면 기업 가치는 다시 한번 재평가받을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성장성이 주가에 반영된다면 급등까지도 나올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그만큼 높은 회사가 바로 피엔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쟁사 대비 수주잔고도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분기 말, 상반기 말 기준으로 수주잔고는 한 일 점 육팔조 원 정도 지금 수주잔고가 쌓여있는 상황이고요. 어, 중국이라든지 인도, 어, 신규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면서 국내 경쟁사 대비했을 때 높은 신규 수주 규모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해서 안정적 실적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피엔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피엔티 같은 경우, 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다시 순매수로 전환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수급적으로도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다는 점, 그리고 분기 실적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시즌에도 적합한 종목이고요. 이번 삼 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어, 전분기가 이백억 원대에서 삼백억 원대로 증가, 전분기 순이익이 칠십오억 원에서 무려 이백삼십육억 원으로 삼 분기 실적이 급성장할 종목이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지나고 있는 지금 현 상황에서 실적 시즌에 아주 적합한 종목이 피엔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강한 반등이 나왔어도 과거 고점 대비 어, 상당히 많이 할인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룸은 더욱더 열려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매물 저항으로 고려했을 때는 이 정도 되는 어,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항이 나온다면 수익화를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점, 그리고 사만 원 미만에서는 지지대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지지대가 붕괴됐을 때는 일단 현금화도 고려해야 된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엔티 이차전지 장비 섹터 내에서는 워낙 절대 강자로 분류가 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트렌드 그리고 이차전지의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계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피엔티 매매도 중요하지만 매수 후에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피엔티에 대한 더욱 자세한 추가적인 뉴스와 그 다음에 추가적인 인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장비, 장비주죠. 장비로 어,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 전화번호로 장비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엔티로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시길 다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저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